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콜로라도가 멋지네요. 근데 이렇게 이제 장착을 많이 하셔가지고 힘이 없대요. <laughs> 밑에도 한번 볼까요? 아유, 밑에는 뭐 별거 없는데 이 타이어 무게가, 와, 어닝이, 하여튼 타이어 무게가 장난이 아니겠죠. 그래도 삼천 씨씨가 넘는 차량인데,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laughs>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항상 당직입니다. 아, 또 대형차 예약도 토요일 일요일 날 많고, 여튼 요거 잘 장착해서 차주분이 아주 차가 너무 안 나간다고 불만이세요. 근데 불만일 수밖에 없죠. 다 뭐 이렇게 또 원하시는 대로 꾸며 놓으셨으니까 그 무게가 장난이겠습니까? 요거 한번 싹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타이어만 바꿔도 연비는 뚝 떨어져요. 그리고 힘도 없고, 물론 멋지기는 하죠. 요거 장착하고 차주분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차 이쁘네요. 장착 끝났습니다. 타세요. 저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게요. 예. 출발할 때 좀 여기서 좀 악셀 밟고 훅 출발해봐요.
오.
엄청나죠?
예.
이 스베를 하네.
여기서 우,
예, 우회전해서 직진 쭉 가보세요.
저기가 전혀 없네.
뭐요?
한 템포 늦는 게.
그렇죠. 콜로라도는 한 템포 늦죠.
예.
악셀 밟고 난 뒤에 차가 나가죠.
예, 예.
그것 때문에 사고 많이 나요. 주차 사고 특히. 이게 이렇게 지금 다 해놓고 차가 무거워서 지금 힘이 없어진 거잖아요.
예.
너무 많이 타셨어.
안전운전을 시작합니다.
<laughs> 차는 많이 꾸며놓으셨네. 돈 많이 들어갔죠.
마지막 차라 생각하고 차 한 대 값 넘게 들어갔대요.
마지막 차라 생각하고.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냥 나가버리네?
네.
안전운행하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뭐 버벅거리고 그런 거 하나도 없죠.
예.
여기 살짝 오르막인데 악셀 한번 띄워보세요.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속도도 안 죽고요.
네.
바로 반응이 오네요.
네. 운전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바로바로 반응이 안 오면.
직진해야 돼.
네, 직진.
답답할 때가 있었어요.
네.
그전에 처음 샀을 적에는 아무것도 안 다뤘을 적에는 순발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그러더니 이것 하나 하고 저것 하나 하고 하다 보니까
잠시 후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하차도로 가시면 돼요.
이 차가 이제 힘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제가 오르막만 한번 실험하려고
예.
일 킬로미터
아,
일로 나온 거예요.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여기에 이십 도 이상 오르막이 있거든요.
아, 여기에요?
네, 고속도로 올라가는 길에 저기서 우회전이요. 끝에서 악셀 뛰셔도 돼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밟지 마세요. 악셀을. 뛰셔도 충분히 속력 붙습니다.
오백 미터 앞 정보수집 구간입니다.
그리고 알피엠이 안 내려가네요.
네. 거기서 우회전, 우회전 속력 좀 죽이세요.
여기서
은근히 달리시네요. <laughs> 은근히 달리셔.
저는 혼자 탈 때는 무지하게 밟고 다니다가 옆에 두고 타면 천천히 가요.
<clears throat> 네.
불안해할까봐.
여기가 이제 많이 오르막이니까 여기서 실험을 해보세요. 선생님 하고 싶은 대로 해보세요.
알피엠이 안 떨어져요. 어우, 반응이 빨라요.
여긴 더 오르막.
예전에 오르막에서 그 옛날 그 터보 달리 차들
네. 네.
오르막에서 한번 꼭 밟으면은 멈추다가 나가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나갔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네.
네. 네.
그게 없어졌어요, 진짜로.
여기서 이 발로 쭉 직진하시면 돼요. 여기서 우회전으로 나가실 거예요?
예, 예. 어우, 좋아졌어요. 현재까지.
네.
예.
한참 더 타보세요.
아, 한번 이제 군단 또 한번 내려갔다가 제가 해보면 이제 바로 답이 나오죠.
네. 네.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그 사진 올려놓을 테니까
아, 예, 예.
오백 미터 앞 오십
댓글 달아주세요.
아, 예, 예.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어떻게 바뀌었나.
예.
예. 악셀 뛰어도 글라이딩은 어떠세요?
아, 속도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정보
예.
옛날에는 그냥 떨어졌거든요.
수집 구간입니다.
네. 여기서 쭉 내려가시다가 <clears throat> 이거 지하차도잖아요.
예.
이제 오르막길에 악셀을 한번 떼어볼게요.
예. 여기 뗄까요?
올라갈 때 좀 더 됐습니다. 떼어보세요.
악셀 뛴 거죠?
예.
어떠세요? 그 속도를 한참 유지하죠?
예, 한참 유지하네요.
네.
지금까지 유지하잖아요.
오백 미터 앞 오십
안 올렸거든요.
네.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저거, 그 전에는 저 정도에서 발 뛰면, 아, 발 뛰어보들 안 해가지고.
네. 저기서 우회전 해주시면 돼요. 이제 거의 처지거든요, 차들이.
예.
네, 저속 주행에서는, 네.
엄청 쳐져요. 여기서 우회전이죠?
네, 여기서 우회전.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우, 운전을 맛이 나겠는데요.
네. <laughs> 또 연비 운전 또 해보시면 연비 상승되는 것도 한번 보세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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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이제,
이게 지금 몇 킬로 나오시죠? 너무 많이 달아나서
이게 고속도로에서 육 킬로미터 미만.
육 킬로미터 미만 연비 운전 했을 때?
예.
예. 연비 운전 했을 때라고는 선생님이 규정 속도를 지켰다는 거죠?
그렇죠.
네.
천오백 알피엠, 천오백에 올리들 않고, 천오백에 밑으로 이렇게 천오백, 최고 천오백 걸어 해가지고 가, 다니는 거예요.
네. 네. 그랬을 때 육 킬로미터 미만이에요?
그러면 육 킬로미터에서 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네.
안 맥힐 때. 네, 서울 시내에서는 삼 점, 삼 점 이 킬로미터까지 나왔어요.
아. 연비가 이게 굉장히 안 좋은데. 또 뭘 많이 달아놔서 그래요. 타이어도 바꾸시고.
예, 그리고 짐이 또 일하는 연장 같은 게 많아요.
너무 많아요. 아, 이제 뭐 일하시러 다니니까.
예.
예. 여기서 악셀 뛰시고. 요런 운전은 공짜 운전을 많이 하세요. 한참 가잖아요.
어, 그러게요. 예.
요런 공짜 운전을 좀 많이 하셔야지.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그냥, 그냥 나오네. 여기까지 그냥 쏙 밀어내.
네. <laughs>
<laughs>
천천히 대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제가
<laughs> 이렇게 많이 장착을 하셨으니 힘이 딸리죠. 힘은 만족해 하셨어요. 나머지는 이제 연비 같은 거는 근데 이렇게 해놓으시고 연비는 <laughs> 솔직히 꽝입니다. 어, 차가 이뻐서 한번 차 찍어가면서 차는 이쁘고 좋습니다. 오늘도 뭐 첫 스타트가 콜로라도 시작되는데, 어, 천천히 이제 작업 깔끔하게 잘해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여보세요?
예, 아침에 갔다 온 사람입니다.
네, 차가 무슨 차죠?
아, 콜로라도요.
콜로라도, 예, 사장님. 예.
<laughs> 아, 제가 똑같은 조건에서 지금 토요일 날 내려오고 오늘 또 내려왔거든요.
네. 네네.
근데 기- 토요일 날 내려왔을 때는 그 기름이 그게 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잖아요.
네. 네.
그, 두 칸 가운데에서 조금 더 먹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한 칸에서 조금 더 먹었네요. 그 연비는 칠 점 팔 나오고.
어. 어, 연비 많이 상승됐네요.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진실은 다 통하는 거니까요.
아이고, 하여튼 안
번창하실 겁니다.
그렇죠. 네네. 고맙습니다. 안전운전 하세요.
예, 크게 번창하시고요. 전화 나중에 또 한번 드릴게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좀 더 써보다가요. 예, 예.
네. 션킴이었습니다.